연예인의 정치적 발언에 대한 의견은 다양합니다. 저는 연예인의 정치적 발언에 대한 주요 관점과 생각을 정리해봤습니다. 양립 가능성. 연예인은 시민으로서 정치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표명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치에 관심이 있는 사람으로서 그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사회 및 정치 문제에 대한 중요한 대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영향력. 연예인은 대중의 주목을 받는 인물로서 그들의 발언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발언의 효과와 책임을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발언이 대중에게 긍정적 또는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정치적 중립성 요구. 어떤 연예인은 공인이라는 입장으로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하려고 할 수 있으며 이는 그들의 팬들과 논쟁을 피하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연예계에서 정치적 발언을 하면 그에 따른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유로운 표현의 권리. 연예인도 시민으로서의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자유로운 표현의 권리도 포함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이 타인에게 피해를 끼칠 경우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 연예인의 정치적 발언은 그들의 팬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부 팬은 연예인의 정치적 입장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팬들과의 관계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연예인의 정치적 발언에 대한 의견은 다양하며 그들은 자유로운 표현의 권리를 가지고 있지만 이를 행사할 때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발언의 효과와 책임 그리고 팬들과의 관계를 고려하면서 그들은 자신의 정치적 입장을 표명해야 합니다.